매일 수제 토마토 소스를 먹어야 하는 이유. 토마토에는 항산화 성분인 리코펜이 함유되어 있어 세포 노화를 촉진하는 물질인 활성산소로 인한 부정적 영향을 막는 데 도움이 된다. 이 글에서 토마토 소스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자. 토마토 소스를 직접 만들어 먹으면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을 최대한 많이 섭취할 수 있다. 토마토에는 리코펜 성분 외에도 건강에 좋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흔하지만 건강에 좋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진 토마토는 특정 유형의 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입증된 바 있다. 이 글에서 토마토 소스를 매일 먹으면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향상하며 예방하는 데 어떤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기로 하자. 리코펜이란? 리코펜은 붉은색, 보라색과 오렌지색 과일이나 채소에 있는 색소이다. 이 물질은 다음의 식품에 함유되어 있다. 토마토, 고추, 수박, 파파야, 딸기, 구아바, 딸기, 자봉. 리코펜은 우리 몸에서 합성되지 않는 카로티노이드이다. 식물성 식품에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음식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 리코펜은 섭취한 후 30분이 지나면 내장에 흡수되고 간, 고환, 전립선 및 부신에 닿게 된다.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토마토? 아니면 토마토 소스. 토마토에는 리코펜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 하지만 토마토로 만든 식품에 더 많은 양의 리코펜이 함유되어 있다. 토마토로 만든 식품 100g에 함유되어 있는 리코펜 양은 다음과 같다. 생토마토 2573mg, 케첩 17,716mg, 토마토 소스 28,764mg, 말린 토마토 45,900mg. 토마토가 건강에 좋은 이유. 리코펜이 풍부한 토마토를 섭취하면 여러 가지 면에서 건강에 유익하다. 암 예방. 이 글의 시작에서 밝힌 바와 같이 토마토에 함유된 리코펜은 특정 유형의 암, 이를테면 전립선 암, 폐암 및 위암 같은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된다. 췌장암, 결장직장암, 식도암, 구강암 및 유방암은 예방 효과가 있다고 밝혀졌다.
심혈관계. 토마토를 매일 먹으면 여러모로 건강에 좋다. 세포 활동을 개선해 지방을 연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심혈관계에 좋다는 점이다. 트리글리세리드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진다. 혈압. 리코펜은 혈액을 묽게 하는데 도움된다. 혈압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어 토마토는 고혈압 환자들에게도 좋다. 당뇨병. 당뇨병 환자들은 정기적으로 토마토나 다른 붉은색 채소를 섭취하면 포도당을 이용하는 방식이 향상된다. 인슐린이 제대로 기능하는데 도움되며 다음과 같은 당뇨병으로 인한 증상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된다. 망막증, 당뇨발 간헐성 파행증. 따라서 토마토에 함유된 리코펜은 당뇨병 치료 및 예방에 매우 좋은 성분이라고 할 수 있다. 토마토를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 위에서 언급했듯이 리코펜을 섭취하는 데 있어서는 토마토로 만든 식품을 섭취하는 게 더 좋다. 하지만 이 항산화 성분은 어떤 경우든 같은 방법으로 흡수되는 것은 아니다. 이 성분이 함유된 음식 유형과 어떤 영양소와 함께 섭취하는지에 따라 달라진다. 토마토를 고온에서 조리하거나 양질의 지방과 같이 섭취하면 리코펜 성분 흡수가 향상된다. 토마토를 가장 건강하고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은 토마토 소스를 만들어 먹는 방법이다. 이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고온에서 조리해서 만들어야 한다. 후추나 강황을 조금 넣으면 더 건강한 소스를 만들 수 있다. 모든 유형의 염증과 통증에 탁월한 식품이 완성된다. 필요한 재료: 잘 익은 토마토 10개, 마늘 4쪽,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2분의 1컵, 100g, 강황가루 1작은술 4g, 후춧가루 1작은술 4g, 흑설탕 1/2큰술 7g, 바닷소금 1큰술 12g. 만드는 방법: 다진 마늘을 잠깐 볶는다. 토마토를 으깨 향신료를 뿌리고 간을 한다. 마늘을 볶은 팬에 토마토를 넣고 15분 정도 끓인다. 뜨거운 상태에서 먹는다.